자, 그 다음 보자. 자, it이 나오니까 딱 가주어로 시작이 된 거야. 그러니까 주어, 동사, 주격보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에 나와 있는 건 진주어가 되겠지. 자, 그리고 또 동사, 목적어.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to부정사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민다라기보다는 부사적인 용법의 목적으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 음. 여기 이 번, 이게, 어, 그 다음, 요렇게. 자, 이번에는 to부정사 맨 처음에 오면 목적이라 그랬지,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얘가 동사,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죠? 그 다음에 student가 주어고, 얘가 동사, 얘가 목적어. 그 다음에 동사가 또 나왔네. 그 다음에 이건 부사니까 넣, 넣어두고, 그 다음에 stay가, 어. 그리고 stay는 여기서 이형식 동사인데 오른쪽에 쌤이 적어놨죠. stay 계속 뭐뭐이다. committed 하면 헌신하는. 음. 자, 그래서 이렇게 주격 보어라고 표시할게요. 이거는 아직 좀 어려운 거야. 외워야 되는 거여서 잘 몰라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계속 전념 어, 해야 합니다. 음. 자, 뭐해? 그들의 학습. 이럴 때는 learning은 학습이라고 해석해 주면 되고 여정에. 어. 좀 작구나. 이거 좀 올리자. 자, 그 다음 자, opportunity가 주어가 되는 거고 to부정사가 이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자, 무엇을 참 무엇에 참석하다, 이게 좀 더 낫겠다, 그지? 네, 하여튼 목적어야. 자, to부정사 끝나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동사. 자, 이것은 쉽지 않습니다. 근데 형용사 뒤에 to부정사가 나왔으니까 정도용법 되겠지? 뭐뭐 하기에 이 번이라고 그러자. 자, because 접속사 나왔으니까, 그리고 또 존재 구문 됐네. 어, 뭐뭐가 있기 때문에. 음. 음, 이렇게 끊어주면 되겠다. 자, 그 다음 또 to부정사가 먼저 나왔으니까 목적용법이 되겠죠? 뭐뭐 하기 위해서. 음. 자, 여기 전명구고. 어. 자, 주어, 동사, 주격보인데 it이니까 또 가주어 되겠죠? 자, 이거는 진주어라고 표시하고. 자, 그 다음 to practice, 얘가 이제 동사가 되는 건데 얘 붙여 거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and 세모 표시해주고 approach 이게 나왔는데 어 보니까 얘랑 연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동사 목적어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아, 하나 더 있구나. 미안. <laughs> 자, 얘가 주어. 자, 그 다음에 또 주어를 꾸며야 돼요.
자, 얘가 목적어야. 자, 동사 표현이 여기 나왔으니까 어, 근데 얘는 오형식이야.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게 유지하다. 자, 접속사 나왔네요. 주어. 이거는 가주어가 아니야. 어. 음. 자, 여기서 그것은 너를 바쁘게 하는 것. 그러니까 그것이 요구한대. 매우 많은 학습을. 이게 목적어. 어, 이거는 전명구, 코딩 기술, 그리고 수학과 같은. 이렇게 끊어주면 되겠다. 여기까지.